안녕하세요, 컴돌입니다. 오늘은 도림동 컴퓨터 수리건이고요. 이제 업무용 조립 컴퓨터를 사용하시는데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 기존에 윈도우 10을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뭐 기계적인 호환이 문제인지 아니면 뭐 어디가 이상인지는 저희도 계속 점검을 해서 결국은 이제 SSD 업그레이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윈도우 7을 설치해 드리고 마무리를 지었어요. 근데 속도는 굉장히 많이 빨라졌어요. 컴퓨터를 구매하신 지 꽤 되셨는데 윈도우 10이 좋다고 해가지고 그냥 무턱대고 윈도우 10을 설치하셨나 봐요. 그래서 저희가 볼 때는 아마도 기계적 호환이 문제인 것 같아 가지고 우선은 상담을 하고 윈도우 7로 재설치를 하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가 많아 가지고 지금 데이터 백업을 하는 중인데 뭐 손실은 없어요. 어차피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컴퓨터라서 속도만 느릴 뿐이지. 그리고 이제 업무용으로 쓰는 거라서 속도가 좀 빨라야 되잖아요. 이제 그래서 SSD로 업그레이드 하시기로 결정을 하셨고, 그래서 바로 작업이 들어간 거예요. 저희 컴돌이 같은 경우는 웬만한 부품은 다 가지고 다녀요. 대부분 새 걸로도 가지고 다니고 중고로도 준비를 해서 다니는데, 현장에서 이렇게 간단한 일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조치를 하는 게 저희도 시간이나 비용 면에서 더 유리해요. 그래서 현장 조치를 하려고 이렇게 부품을 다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SSD 120기가를 준비를 했고요. 이제 이걸로 장착을 할 거예요. 그런데 작업 도중에 그 기존에 쓰던 하드를 백업용으로 사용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SSD는 윈도우를 설치해 드리고 나머지는 다시 백업용으로 다시 바꿔드렸는데요. 그 속도 느림이 지금 원인이 정확하지가 않으니까 저희도 조금 애매하긴 했는데, 만약에 이렇게 꼽아가지고 속도가 느려지면 저희가 이걸 다시 빼버리다, 그러니까 전원을 차단하라고 말씀을 먼저 드렸거든요. 컴퓨터는 모든 고장이 굉장히 미세하기 때문에요. 솔직히 정밀점검 들어가기 전까지는 이런 경우는 거의 알기가 힘들어요. 일반 고객분들이 가장 힘들어 하시는 부분인데, 이제 부팅 순서를 바꾸는 거예요. 몇 번 해보신 분들은 그냥 아시죠? 여기서 이제 부팅 순서가 기존에 하드로 돼 있으니까 여기서 SSD로 바꾸고 바로 부팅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윈도우도 당연히 설치를 다시 해야 되겠죠. 기존에는 윈도우 10을 사용하셨는데 이제 업무적 환경이나 호환성에서 혹시 문제가 생겼지 않나 해서 윈도우 7로 다운그레이드를 했고요. 설치 속도는 굉장히 빨라요. SSD니까 당연하겠지만은 빠르고, 이제 포맷 전에 이제 새 걸로 교체한 부품이나 기존의 부품도 다 테스트를 하고 진행을 하는 거예요. 저희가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지만 그 중간중간에 작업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포맷이 끝나고 드라이버 설치해 드리고, 이제 필요한 프로그램들 설치해 드리고, 그 다음에 프린터까지 이제 테스트 인쇄까지 하고요. 마무리를 지었고요. 업무용으로 쓰시는 컴퓨터들은 여기서 완벽하게 조치를 해줘야 돼요. 이제 만약에 기존에 쓰던 프로그램들이나 아니면 프린터 이런 걸 설치를 안 해주는 것도 있는데, 이제 이건 당연히 업무에 지장이 없어야 되니까 해야 될 작업이고요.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비용이 더 추가될 수가 있는데, 시간이 안 가면, 시간이 그렇게 많이 안 들면 다 무료로 서비스 해드려요. 도림동 컴퓨터 수리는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어요. 저희 컴돌이는요, 서울, 경기, 인천, 원주, 목포까지 서비스가 가능하시고요. 저희가 지금 지역 개편을 하고 있어 가지고 지역을 지금 수정을 하고 있어요. 컴퓨터, 노트북, 태블릿, 모니터, 복합기까지 다 수리 가능하시고, 데이터 복구, 램공사도 가능하거든요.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은 뭐 아무 번호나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24시로 휴일도 없이 근무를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 기사분이 바로 출장을 갈 거예요. 이상 컴돌이었습니다.